변방의 선지자였던 미가는 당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이 시대 가운데 메시지를 전했을 것입니다. 그때의 그 사람의 메시지를 사람들이 뜨겁게 받아들이고 부흥운동이 일어났느냐? 역사는 만약 그랬다면 역사의 판도가 바뀌었겠지만 결국 이 사람의 설교 또한 바람에 흩날리고 이스라엘은 심판의 목전으로 달려가게 되는 것이죠. 누군가가 보았을 땐 이 사람의 외침이 쓸데없을 것이다, 뭐 쓸데없었다, 별 도움이 안 됐다, 어쩔 수 없었다 라는 식으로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지금까지 그의 목소리는 성령을 통하여 기록이 되고 우리에게 들려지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오늘 이 순간 우리가 외치는 하나님의 말씀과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이 부족하고 연약하고 영향력이 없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른 길을 걷고 바른 말을 선포하며 살아간다면 분명히 하나님께서 열매를 이어가실 것을 약속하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소망을 더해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소망 첫 번째는 이 절입니다. 곧 많은 이방 사람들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가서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도를 가지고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니라. 우리가 그의 길로 행하리라 하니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임이라. 성탄이 임했고 이 말씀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 여호와의 정, 하나님과 예배하는 그 예배의 자리로 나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많은 이방 사람들이 몰려들며 이 절에 고백을 한다고 하는데 사실 우리가 그 이방 사람들인 거 아닙니까? 그 이방 사람들이 뭘 얘기했냐? 그들이 예수의 도를 가지고 있고 우리가 예수의 도를 행하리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소위 말해서 도인이 될 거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도인이 그냥 뭐 폭포수 밑에 들어가서 명상하고 이게 도인이 아니라 예수의 길을 배워가고 예수의 길을 실제로 걸어가는 사람들이 예수의 길을 걷는 도인들인 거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멈춰있지 않기를 원하십니다. 이 마가복음을 우리가 매주마다 묵상하고 있는데요. 마가복음이 길의 신학이라고 불리거든요. 길의 복음이라고 불립니다. 예수님이 우직한 소처럼 이 한 길만 바라보며 걷는 것들을 보여주시는 모습이 마가복음의 모습인데요. 우리가 그 길을 갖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길을 걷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성탄을 묵상하며 이 약속을 붙잡고 기도해야 될 첫 번째 제목은요, 하나님 우리가 어디로 걸어가야 될지 알려주시겠다라고 이야기하셨고 그것이 분명히 응답이 됐는데 내가 이 연말을 맞아서 어디로 가야 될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이렇게 막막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주님 저에게 예수의 도를 가르쳐 주시고 예수의 길을 걷게 하여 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어, 두 번째로는 사 절과 오 절에 보면은 사 절에 이렇게 나오죠. 각 사람이 자기 포도나무 아래와 자기 무화과나무 아래에 앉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저는 이 자기, 자기라는 말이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그러니까 아, 소위 속된 말로 빌어먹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내가 내 터전이 있다는 거죠. 내 포도나무, 내 무화과 나무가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성탄의 약속 두 번째는 안정된 삶을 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날이 오면 각 사람이 자기 포도나무 아래와 자기 무화과나무 아래에 앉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뭐 우리로 치자면 각 사람이 거주할 거주지를 주실 것이다. 그리고 그 거주지가 막 갑자기 월세가 뛰고 막 시세가 폭등하고 그래서 금방 쫓겨나고 이런 곳이 아니라 정말 안정되이 머무를 수 있는, 뿌리 내릴 수 있는 공간을 주실 것이다 라는 약속인 것이죠. 그 공간에서 각각 자기의 신의 이름을 의지하여 다들 행하지만 오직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영원히 행할 것이다 라고 오 절이 이야기하죠. 자기 포도나무 아래, 아래와 자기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각각 자기의 신을 부르지만 우리는 이렇게 우리에게 안정된 삶을 주신 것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함께 모여서 함께 예배하고 함께 누리는 삶을 살 것이다 라는 것이 성탄의 두 번째 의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두 번째 기도해야 될 제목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뿌리 내릴 공간에서 함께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예배하며 안정된 신앙생활을, 안정된 일상을 누릴 수 있도록 이 성탄에 우리의 마음과 삶을 흔들지 말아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로 구 절과 십 절입니다. 어, 부르짖는 자들이 나오죠. 왕이 없어졌고 모사가 죽었고 해산하는 여인처럼 고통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 해산하는 여인, 여인처럼 고통하지만 십 절에 보면 낳게 된다는 거예요. 열매가 있게 된다라는 거죠. 생명이 있게 된다라는 거죠. 성읍에서 나가게 되겠지만, 쫓겨나가게 되겠지만 들에서 구원을 만날 것이고, 그리고 여러 가지 환난을 받고 고향을 떠나게 되겠지만 바벨론에서 구원을 얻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거기서 너를 속량해 주시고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된다라는 거죠. 아까 두 번째 이야기했던 자기 포도나무, 자기 무화과나무는 내가 원했던 공간이 아닙니다. 내가 쫓겨났던 들판, 내가 끌려갔던 바벨론, 거기서 내 포도나무와 내 무화과나무를 발견하고 해산하는 여인처럼 고통스러웠던 인생이 생명을 낳고 구원을 맞이하고 속량을 경험하게 된다라는 것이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이 세 번째 기도해야 될 것은 거기서 너를, 하나님 우리가 거기서 너를, 나의 거기를 찾게 하여 달라고. 도대체 나의 들판은 어디입니까? 도대체 나의 바벨론은 어디입니까? 세상 사람들이 모두 다 거기서는 구원이 없다라고 하지만 나에게 구원이 임하는 그 순간은 어디입니까? 라고 기도하며 우리의 들판과 바벨론을 찾아가야 되는 것, 이것이 세 번째 기도입니다. 실제로 이 말씀 때문에 목자들은 들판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첫 번째로 맞이하는 영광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뭘 잘했기 때문입니까? 아니죠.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기 위하여 그때 들판에 있던 그들을 선택하셔서 부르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바벨론 포로에 있었던 사람들이 잘했기 때문에 데려온 것입니까? 그들은 귀환 이후에도 여전히 죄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기 위하여 그들을 다시 한번 불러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우리의 인생 가운데 거기서 너를, 내가 구원이 끝났다라고 느껴지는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그 구원을 누리며 우리가 살아가는, 결단하는 하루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제가 오늘 미가서 사 장을 통하여 세 가지 기도 제목을 드렸습니다. 미가서 사 장, 오 장은 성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회복을 주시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면 첫 번째로 이 절에 나오는 것처럼 그의 도를 가지게 되고 그의 길로 행하게 된다고 하는데, 왜 우리는 연말을 맞아 예수의 길을 잊어버리고 예수의 길을 걷지 못하는 것입니까?
주님 우리에게 이 기도 가운데 내가 오늘 어디로 걸어가야 될지 예수의 길을 알려주시고 내가 오늘 어떻게 걸어가야 될지 예수의 도를 걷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필요한 것이죠. 두 번째로는 사 절 오 절을 들어 자기 포도나무 자기 무화과 나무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각각 자기의 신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들을 바라봅니다. 그 가운데 우리는 이 모든 안정된 삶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임을 믿으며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행하는 예배자 공동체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된다라는 거죠. 하나님 우리에게 안정된 삶을 허락하여 주시고 안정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며 우리가 이것을 가지고 교만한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기 위하여 교회 가운데 한 공동체로 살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는 것이 필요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구 절과 십 절을 통하여 그 안정된 자리가 왜 나에게는 임하지 않느냐라고 이야기하는 우리에게 주님께서 그 들판, 그 바벨론 해산하는 것처럼 괴로운 그 자리, 왕도 없고 모사도 없는 그 자리가 바로 구원의 시작점이다 라는 사실을 이야기하시며 우리가 절망하고 있는 그 자리에서 시작될 구원을 기대하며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라는 것. 하나님 거기서 너를 구원하시고 거기서 너를 속량하신다는데 주님 우리가 오늘 그 자리에 서게 해달라고 우리의 들판과 바벨론을 받아들이며 예수를 기다리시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이제 내일이 성탄절입니다. 드디어 일 년에 한 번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며 신앙인으로서의 첫걸음을 시작하는 첫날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일월 일일이 달력의 시작이라고 믿지만 우리의 달력의 시작은 십이월 이십오일인 것이죠. 새로운 시작을 기다리며 우리가 한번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하며 한 해를 돌아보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기도를 배워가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기도 가운데 예수를 그리워하는 그리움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